감독실을 나오면서 딱 생각을 해보니 아, 염경엽 감독이 일부러 에어컨을 안 트신 거구나.
네. 음.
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.
그러면 더불어서 떠오른 장면이 2023년 LG가 우승하던 해죠.
음.
그해 여름에 7월 말쯤이었는데 그 외국인 에이스 플럿코 선수가 감기 몸살로 로테이션에서 이탈을 해요.
아.
왜 감기가 걸렸는지 정확히 저희가 무슨 뭐 의학적으로는 검증이 안 되지만 에어컨이 좀 문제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.
그렇죠. 네.
예, 그런데 아주 중요한 시기에 에이스가 빠졌으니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, 감독이.
음. 그렇죠. 네.
질책도 하더라고요.
음.
1군 선수, 주요 선수면은 레이스를 할 때 혼자만의 몸이 아니다.
네.
에어컨을 틀더라도 조금 춥다 싶으면 점퍼를 입거나 조절을 하고 그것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.
네. 아.
어이없이 감기 걸리면 안 된다는 내용인데, 근데 감독 입장에서도 감기 걸리면은 컨디션이 안 좋을 테고 벤치에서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 집중력이 떨어지니까.
제가 에어컨이 고장났을 수도 있는데 <laughs> 제가 이건 또 바로 확인하기에는 좀 민망한 얘기잖아요. 그래서 다음에 가서 한번 넌지시 물어보고 사실이 아닐 경우에는 저희가 정정 방송을 하겠습니다.
그렇죠.